저도 버터 먹으면 살찌는 줄 알았어요. 버터. 많은 분들이 그냥 기름덩어리라고 생각하죠? 그래서 버터를 한 숟갈씩 먹는다고 하면 다 이렇게 말해요. 버터 먹으면 살찌잖아. 콜레스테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 그거 몸에 안 좋다던데. 저도 똑같이 생각했어요. 버터는 살찌는 음식. 그게 제 상식이었거든요. 근데 조금만 찾아보니까 완전히 달랐어요. 살을 찌우는 진짜 원인은 버터가 아니라 과한 탄수화물과 인슐린 스파이크였어요. 아직도 많은 분들이 버터를 나쁘게만 보는데요. 오늘은 이 버터 한 조각이 몸에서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, 그리고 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리 몸이 움직이려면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하잖아요. 근데 지방이라고 하면 다들 좀 겁부터 먹죠? 사실 지방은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고 세포막을 만드는 데도 필요하고 비타민 A, D, E, K 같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에도 꼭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지방은 무조건 나쁘다가 아니라 어떤 지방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진짜 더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. 특히 버터 같은 좋은 지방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아요. 보통 우리 몸은 혈당을 빨리 올리는 음식, 그러니까 빵이나 과자, 설탕 같은 건 이건 빨리 저장해야 하는 에너지다 라고 인식하거든요. 근데 버터는 혈당 반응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건 저장해야 할 당이 아니라 그냥 바로 써도 되는 에너지네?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대요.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좀 궁금해졌어요. 그럼 공복에 버터 한 조각을 먹으면 진짜 식욕이 줄까? 그리고 군것질이 덜 땡길까? 저는 일 년 내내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 먹는 걸 참거나 굶는 다이어트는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먹고 싶은 건 그냥 먹고 대신 매일매일 운동 꼭 해요. 지루하지 않게 종류만 바꿔서요. 그런데 몸무게는 그대로예요. 운동을 한다고 꼭 살이 빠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
그래서 생각했어요. 혹시 진짜 문제는 운동이 아니라 식욕 아닐까? 맞아요. 저는 군것질을 너무 좋아해요. 운동보다 먹고 싶은 마음을 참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. 그러던 와중에 요즘 유튜브에서 버터 한 조각 다이어트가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. 공복에 버터 한 조각을 먹으면 혈당이 덜 출렁이고 포만감이 오래가고 군것질이 줄고 뱃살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. 이런 얘기들을요. 어떤 분들은 버터 먹고 허리둘레가 줄었다, 에너지가 오래가고 배가 덜 고프다, 이렇게 후기 남기시던데, 한편으로는 포화지방 때문에 몸에 안 좋다, 위가 예민해서 공복에 못 먹겠다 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말 헷갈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 중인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. 앵커버터는 인도네시아에서 구하기 쉽고 가격도 비교적 부담이 덜해서 이건 실제로 일상에서 먹을 수 있겠다 싶었어요. 자세한 버터 선택 기준이나 왜 이 버터를 고르게 됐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정리해서 공유할게요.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이 앵커버터로 칠 일간 실험해볼 거예요. 식욕, 몸무게, 그리고 피부 변화까지 모두 기록해볼게요. 효과가 있다면 솔직하게 추천하고 없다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칠 일 후 제 몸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? 버터 다이어트 칠 일 실험 지금 시작합니다.